미국 역사상 최고의 전쟁영웅 십육 인으로 선정된 한국계 미군. 그는 한국계 미국인으로 미국 역사상 최고의 전쟁영웅 십육 인 중 유일한 아시아계이며 미군 역사상 최초로 백인병사 부대를 이끈 아시아계 전투대대장입니다. 천구백십구 년 엘에이에서 독립운동가 김순권의 아들로 태어난 그는 제이 차 세계대전 때인 천구백사십사 년 이탈리아 로마해방 전투에서 엄폐물 없는 전장을 새벽에 돌파해 독일군을 생포하며 로마 함락의 결정적 공을 세웠고, 노르망디 상륙작전과 프랑스 비퐁텐 전투에서도 불가능한 작전을 성공시키며 미군 최초의 반자이 돌격을 감행한 전설적 영웅으로 프랑스와 이탈리아의 최고 무공훈장뿐 아니라 미국의 은성 동성 훈장을 수상하며 진정한 영웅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이 터지자 미국의 잘나가던 사업을 접고 참전한 그는 백인병사들로 이루어진 보병부대를 이끈 최초의 아시아계 미 육군 대대장으로 최전선에서 승리를 이끌었고, 전쟁 속에서 고통받는 아이들을 위해 직접 고아원을 세운 인간미 넘치는 영웅이었습니다. 이천오 년 그는 엘에이에서 숨을 거두며 조국이 없으면 나도 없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가 결코 잊어선 안 될 이름, 김영옥 대령입니다.